다음 주 화요일까지만 깨면 돼. 즐기면서 해, 즐기면서.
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. Secure the room. Op four drone has found the biohazard container.
여긴 천장 막을 데 없지? 어, 막을 데 없어. <clears throat> 여기 위에 막을 데 없어.
Ten seconds left.
물론 이 안은 말이지.
Five seconds left.
와, 기가 막힌데 깔 수 있다. 아, 됐어.
Op four drone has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.
족같은 새끼 어디.
씨발 새끼.
닥터! 글라즈를 잡고 왔어.
글라즈를 shotgun으로 때려잡았어?
응, 창문에 매달려있는 글라즈를 내가 shotgun 죽였어. 고마워, 됐어, 됐어, 안 싸워도 돼. 미친놈의 글라즈가 매달려서 갑자기 날 쏘더라. 그래서 쏴버렸지.
심판해줘.
쏴버렸지. 정문 들고 들어와. 정문 들고 들어왔. 제가 글라즈예요. 나가네.
들어간다, 들어간다. 리본이 들어간다. 아, 아니야, 나 봤어, 나 봤어. 그렇지.
한 명 더 돌아왔어.
오케이.
카메라 좀. 빠가졌네.
한 명 잉이네. 저긴 애쉬야.
Op four, last stop
이제 없어.
애쉬 죽었니?
standing.
이건 어딨어?
이 위에 있어. 이 층에서 지금 견제하고 있어.
여기 있네. 위에.
Nice.
Op four eliminated.
씨발, 깜짝이야.
Mission success.
<laughs> 어떻게 죽인 거지?
오씨. 어, 야, 갑자기 이거 달려오길래 샷건 실패해서 아, 어, 미친, 뭐야 이 새끼.
<laughs> 칼빵.
배틀그라운드인가?
이렇게 죽였어. <laughs> 이렇게 어리 어리 갑자기 달려오길래 너무 놀랐어.
<laughs>